현빈 배우님과 정우성 배우님 두 분의 캐스팅만으로도 이 작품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촬영하시면서 호흡은 좀 어떠셨는지, 좀 더 새로운 그런 네, 느낌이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자, 두 분의 아무래도 이제 캐스팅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호흡이 어떠셨는지, 현빈 씨 어떠셨나요? 정우성 씨가 추적하는데.
어, 일단 너무 재밌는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어, 저도 제 나름대로 백기태라는 인물을 분석하고 준비해서 현장에 가고 또 정우성 선배님 같은 경우도 장건영이라는 캐릭터를 이제 가지고 현장에서 만났을 때 어, 서로 시나리오를 보면서 각자 준비했던 거 이상의 많은 것들이 현장에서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어, 아이디어도 너무 많이 어, 주시고 또 그거에 대해서 저의 리액션도 달라지고 거기에 또 바로 또 어, 선배님도 뭔가를 또 다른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표현하시고 이런 것들이 한신 한신 계속 그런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재밌게 뭔가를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구나, 더 풍성해지고 있구나라는 네, 느낌을 받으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정우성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그 사실 뭐 하얼빈에는 잠깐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긴 호흡으로 같이 작업하기 처음인데 현장에서 어떤 어떻게 보면 완전 새로운 이제 파트너로 만나는 거잖아요.
처음 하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럽거든요. 어떤 모습으로 나올까. 근데 현빈 씨가 굉장히 새로운 이제 캐릭터에 대한 도전이잖아요. 그러면 이 백기태라는 인물을 현빈 배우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현장에 어, 나타날까, 나타날까 관찰하는 재미가 컸어요. 그리고 이제 긴장도 되죠. 그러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또 어, 다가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제 카메라 앞에 서면은 저도 이제 준비한 장건영으로 백기태를 대하고 그랬을 때의 텐션들이 굉장히 좀 무르익어가는 게 느껴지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즌 원 홍보와 함께 시즌 투를 촬영하고 있지만 시즌 투에서는 더 뭔가 이렇게 진짜 아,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하고 있구나. 시즌 원에서 완성된 호흡을 익혀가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시즌 원에서는 어떤 관찰의 재미와 함께 맞춰가는 어떤 그런 즐거움 이런 것들을 함께 했던 배우입니다.
네. 또 전작들에서 워낙 멋진 연기를 보여줬던 두 분이라 두 분의 호흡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현빈 씨가 몸을 살짝 들어서 오른쪽입니다.
난 내가 한 선택을 책임질 힘이 있거든.